이번 영상은 롬앤의 블러퍼지 틴트 6종 리뷰입니다. 이 블러퍼지 틴트는 blur 틴트로 유분기 없이 완전 matte하게 마무리해주는 게 특징인 틴트입니다. 그럼 발색과 함께 리뷰 시작해볼게요. 뿅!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컬러는 1번 포멜로코 컬러입니다. 여리여리한 coral 컬러인데 봄웜분들에게 착 붙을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. 보시면 주름 사이사이를 왁스 제형이 잘 메꿔주고 있는 게 보이죠? 블러퍼지 틴트라는 이름이 진짜 딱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발라주면 주름 사이사이가 메꿔지면서 blurry하게 표현이 되거든요. 이 컬러는 쌩얼에는 그라데이션으로 바르기에 되게 자연스러워서 좋았어요. 그리고 오버립으로 바르면 입술 외곽에 착색이 심하신 분들이 착색 커버용으로 딱 좋거든요. 그래서 입술 커버 해야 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고 나서 라드우드나 쿨 로즈업을 바르면 되게 분위기 있고 좋더라고요. 입술에 직접 발라봤을 때 되게 blurry하게 표현되는 게 정말 베이스로 깔기에도 좋고 다 좋다고 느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안 끈적여서 좋아요. 그럼 지금까지 포멜로코였습니다. 다음은 로지엔탈 컬러입니다. 이 컬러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약간 노란기가 섞인 rose 컬러거든요. 제가 평소에 rose 컬러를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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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데 그 전에 썼던 에스쁘아의 문릿이라는 컬러도 그렇고 이 컬러랑 살짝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문릿이 살짝 유분기가 살짝 있었고 matte보다는 벨벳? 약간 애매한 경계에 있어서 조금 그 점이 아쉬웠거든요. 그 점을 이 로지엔탈이 좀 메꿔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blurring도 되게 잘 되고 톤을 타지 않아요. 그냥. 그래서 호불호를 타지 않는 그런 rose 컬러의 정석이다 <laughs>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daily로는 얘가 갑이라고 생각해요. 입술에 컬러가 이렇게 착 붙는데 가장 무난하게 베이스로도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할 만한 그런 컬러입니다. 이쁘죠? 진하게 바를수록 색깔이 막 더 올라와요. 이렇게 제가 한번 발라봤는데 <laughs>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보이죠?
너무 예쁘다.
난리가 났어요, 그치? 저때. 이쁜 척 그만해, 그만해. 그리고 입술 외곽에 이렇게 오버립으로 바르면 아, 미쳐요, 미쳐요. 이 안에다가 라드우드도 발라봤는데 좋더라고요. 이렇게 blurry하게. 머리는 네. 이렇게 발라봤는데 들리세요? 이게 제 알람 소리거든요. 이 알람 뭔지 아시죠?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!
네, 일어나겠습니다.
넌 조선의 자존심이야!
그러면은 저는 수업을 하고 조금 이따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깜짝이야.
끝났다! 끝났다, 드디어. 끝났다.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.
이거 왜 이래? 어?
자, 어디까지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어디까지 했었지? 일단 틴트를 지우고 입술을 지우고 왔습니다. 다음은 롬앤에서 2만원 이상 구매를 하면 한정판이었나? 이렇게 파우치를 보내주시더라고요. 정말 감사하게 잘 받았습니다.
롬앤 최고! 사랑해요.
자, 세 번째 제품은, 세 번째 아이는 3호.
저 많은 것 중에 3호가 없다고?
3호가 어딨지?
진짜 모르는겨?
3호 머스키 컬러입니다. 이 컬러는 특히 정말 진한 칠리 색깔의 틴트인데 한번
나 이 컬러 좋아해. 아, 맞다, 설명. 두 번째는 3호 머스키 컬러입니다. 칠레 컬러인데 조금 쨍하면서도 딥해서 가을 웜 톤 딥분들에게 추천드려요. 저도 가을 웜 톤인데 이 컬러 바르면 얼굴이 딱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쨍한 칠리 컬러입니다. 딱 뭔가 musky한 느낌이에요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딱 이렇게 발리는 거 보시면 뭔가 고추장 색깔이기도 한데 살짝 pinkish한? 딥하기도 한데 살짝 밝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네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인데 이 컬러 바르면은 약간 입술이 투명하게 비쳐 보이면서 되게 예뻐요. 아무튼 보세요. 그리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제 손바닥과 제 입술이 점점 붉어지고 착색이 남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물론 이 틴트에는 착색이 없지만 이렇게 바르면은 되게 표정 뭐야?
인스타 필터 끼운 것 같은 색깔 아니에요? 인스타 필터가 보통 이런 컬러감이던데?
오,
진짜 딱 가을 웜 톤 스타일이고 호불호 없이 두루두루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. 딱 보시면
진짜 약간 완전 무광 같지 않아요? 윤기가 없어 그냥. 없어요.
풀 립으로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
평소에 풀 립을 하고 다니고 싶은데 나한테 난 입이 작아서 그런 게 안 예뻐. 이 큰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. 입을 이렇게 풀 립을 바르고 있어요. 색깔은 이뻐.
두께씨.
4호 라드우드. 이거는 아까 거랑 약간 비슷하게 다크한 색깔이에요. 얘는 겨울에 쓰기 딱 좋은 컬러. 이렇게 포잉. 그리고 토출구가 되게 좁아서 뽑기에 되게 양 조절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고,
라드우드 이거 완전 제 최애잖아요. 특히 그라데이션을 했을 때 분위기 있고 딱 좋아요. 이 컬러는 플립보다는 저한테 그라데이션이 전 더 좋았고 어플리케이터도 이렇게 생겼어요. 똑같죠? <laughs> 뭐야 이거. 아무튼 플립은 할로윈 때나 아니면 컨셉 사진, 컨셉, 아니 발음이 안 되지? 컨셉 사진 이런 거 찍을 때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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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약간 춘장? 된장 같은데 된장에 약간 pinkish한 컬러가 살짝 들어간 그런 느낌이죠. 고추장은 아니에요. 된장인데 약간 핑크색 된장. <laughs> 이렇게 blurry하게 되게 예뻐요. 이것도 한번 립에다가 바르는 거를 보고 오시면 어떤 느낌이구나 딱 이해가 갈 거예요. 그냥 보세요. 이렇게 처음 바를 때 어머 이게 뭐야 싶거든요. 근데 음파음파를 하면은 난리가 나요. 그냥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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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좋죠? 이제 플립. 얜 진짜 딱 할로윈 느낌이에요. 할로윈. 할로윈 때 이걸 샀어야 됐어.
다음 컬러는 6호 모비쉬입니다. 한번 발라볼게요.
자, 이번 컬러는 6호 모비쉬인데 이 컬러는 약간 자주빛깔인데 회기가 살짝 들어간 그런, 야, 손바닥 착색 봐봐. 아무튼 그런 컬러예요. 근데 이 컬러가 좋은 이유가 입술에 바탕을 깔기도 좋고 쿨 톤 분들이 되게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색깔입니다.
특히 여름 cool tone 분들께 되게 추천하는데 이 컬러를 바르고 난 다음에 좀 쨍한 걸 안쪽에 바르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근데 단점은 제가 cool tone이 아니라는 거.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한테는 살짝 안 맞더라고요. 완전은 아닌데 그래도 에휴, 이쁘다. 이렇게 스파츌라처럼 꽉꽉.
일단 그라데이션으로.
이쁘죠? 아, 완전 내 스타일인데. 이렇게 생겼습니다. full lip도 한번 발라볼게요. 주름을 되게 싹 메꿔주는 게 보이죠? 다음은 7호 쿨 로즈업 컬러입니다. 이 컬러는 민스코님이 롬앤과 합작해가지고 1호랑 7호를 맡아서 제작을 하셨다고 해요. 이 컬러는 민스코님이 cool tone 컬러를 만드셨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. 이름부터가 쿨 로즈업, 클로즈업이잖아요. 완전 가까이서 보면 더 이쁜 컬러. 약간 이게 몽글몽글 어플리케이터 때문인가? 제형이 살짝 이런 왁스 퍼지 제형이라서 진짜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보시면 blur 처리가 싹 되는데 주름을 메꿔주면서 약간 좀 두껍게 올라간다는 느낌 없이 가볍게 올라가야 된다고 해야 아유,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? 응! 아무튼 그래요. 이렇게 cool tone rose 컬러였습니다. 어디 갔어? 마지막이다. 아, 편집 너무 힘들어. 입술에다 발색을 해봤을 때 이렇게 blur 처리가 잘 돼요. rose 컬러가 너무 예쁘죠?
모비쉬랑 쿨로즈업 이렇게 두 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모비쉬를 얇게 깔아줄게요. 7호 쿨로즈업을 안쪽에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.
이렇게 쿨 톤 조합이었습니다. 웜 톤 조합은 1호 포멜로코를 베이스로 깐 다음에 3호 머스키를 안쪽에 포인트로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줬어요.
다음은 머스키 컬러를 올려주겠습니다.
뭔가 이 3호 머스키 컬러가 1호 포멜로코에서 살짝 붉은기가 더 들어간 살짝 더 어두운 느낌이라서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발랐을 때 절대 이질감이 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싹 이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이렇게 웜 톤 조합 완성입니다.
다음은 웜 tone, cool tone 두루두루 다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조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2호 로지엔탈 그리고 4호 라드우드입니다. 한번 발라볼게요. 로지엔탈을 가볍게 04번 라드우드를 안쪽에 이렇게.
그냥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었습니다. 이쁘죠?
그리고 이건 되게 좋은 게 블러셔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착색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착색 안 되니까 그렇게 빠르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이렇게. 롬앤의 블러퍼지 틴트 6종을 리뷰를 해봤습니다. 정말 지금 거의 2시간째 찍고 있는 것 같은데, 네, 자세한 설명은 더빙에 제가 해줄 거니까 그렇게까지 꼼꼼하게 하면서 설명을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. 되도록.
진짜 이기적이다.
그리고 이렇게 6컬러 정말 잘 두루두루 활용해서 앞으로 영상에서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 힘들어.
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!